일 차 복귀전 참가 인원 모집 중. 아, 뭐야! 스쿼드야? 아, 아 스쿼드였어? 아, 몰랐는데. <laughs> 에, 손 저려. 에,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? 내가 뭐 할 필요가 없는데? 응? 이게 뭐야? 박격포가 뭐야? 어? 헬멧을 수리할 수가 있어요, 이제? 어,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어시스트나 해도 되겠다잉. 어. <laughs> 타래, 타래. 나 탔어, 얘들아, 가자! 아니, 진짜 먹을 거에. 미쳤나봐, 얘네들. 씨, 엄청 먹네. 어, 나 벌... 나, 나, 나. <laughs> 얘들아, 나 치킨 먹여줄 거니? 뭔, 아. 이거 뭐야? 어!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등강기가 뭐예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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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신기하다. 오, 오, 좋다. <gasps> 오메, 신문물. 어, 어라? 맞은 애 있나? 어이구, 어이구. 야, 내가, 내가, 내가 그거 할까? 오! 오, 뭐야? 아! 아! 여기다가. 써! 어때? 좋지? 아, 이상하게 싸웠네. <laughs> 아, 이거 안 되네. 못 가져가네. 야, 미안해. 내가 깜짝이 처음이라 이렇게 깔린지 몰랐어. 미안해. 잠깐만, 박격포 설치할까? 얘들아, 나, 아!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아, 나 먹을 게 없어. 너 박, 회복해야 돼. 자. 미안, 나도 이거밖에 없어. 그거라도 먹어. <laughs> 고맙대. <laughs> 나 저기가 너무 무서운데, 여기? 나 여기로 갈래. 왜? 어, 뭐가 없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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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디가 있지? 어, 나 집 들어갈래? 야, 안녕. 어! 이거 할까? 랄랄랄랄랄랄랄. 오, 재밌다. 이거 됐다. 어? 아, 잠깐, 이거 어떻게 나가요? 어, 어떻게 나가? 나가는 법을 몰라. 미안해. 나 버리고 가. 나가줘! 나 나가줘. 어떻게 나가? 아, 됐다. 어?
<laughs> 죽었어. 미안해. 내가 드론테임을 쓰는 바람에. <laughs> 아, 진짜 나 똥만 싸다 가네. 아, 씨. <laughs> 아, 진짜 미안하다. 내가. 아니, 왜 이게. 나 마음 정했어. 나 진짜 시골 조각이 갈 거야. 여기 갈 거야. 에? 저 뭐야? 저, 저기, 저기, 저기. 저 보여요? 저기? 아, 케이블카야? 와, 우리 이거 타자. 와, 너무 재밌겠다. 기분이 설레. 오, 삼렙. 열화상? 열화상 스코프가 나왔다고? 뭐야, 씨. 우와. 발자국 또 남는다. 와, 발자국 남아요. 오. 우와. 우와. 일단 곰 있나 봐볼까요? 열화상 한번 써보자. 와. 곰 나오면 여기 곰도 표시되는 거 아닌가? 오, 씨. 아니, 이런 게 나왔다고? 어? 여기 뭐 있다. 어, 있었다고요? 뒤에? 뒤에? 뒤에요? 어디? 아! 곰이다! 곰이다! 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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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곰! 님들 곰 보세요! 곰! 어, 귀여워. 얘를 어떻게 때려. 제가 길들여 볼게요. 우쭈쭈! 어. 어, 곰 발자국도 있어. <laughs> 와, 이렇게 뜨네. 아니, 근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한 대 맞아보면 귀엽단 말이 안 나온다. 아! 곰만 쳐다보다 끝났네, 씨. 근데 너무 귀엽잖아. 저걸 어떻게 때려요. 선빵을 칠 수가 없어. 그니까요. 바위 부수고, 막 애가 나무 부수고, 막 여기 돌진하고, 혼자 막 포효하고. 호잇! 호잇! 아!
이쪽에 왠지 있을 것 같아. 아무래도 집 주변보다는 이런 산골 지형에 좀 있는 것 같거든요. 박격포? 박격포로 해볼까? 박격포로 해볼까? 디엠알에 박격포 들고 갑니다. 두, 두, 두 마리 좀 너무하잖아요? 두 마리 좀 너무하잖아. 됐다. 쏴본다, 일단. 날라가긴 한겨? 오! 오! 맞았을걸? 싫어요? 총알이 부족할 거랑 상상도 못했어. 티엠알인데? 우와. 야, 쟤 나한테 오는 거냐? <laughs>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아, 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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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. 응, 도망갈 거야. 못 오쥬? 못 오쥬? 응. 아닌데, 얘인데? 쟤, 저, 쟤는 그냥 놀고 있어요, 저기서. 얘 맞는데? 제발야. 잠깐만. 여기로 쭉 가면 말 나온다. 아, 그 전에 누가 잡기만 해봐, 진짜. 잡지 마라. 그것을 왜 네가? 어딨어? 와, 설마 나 진짜 골고루 때린 건 아니겠지? 설마? 진짜로? 설마 골고루 때렸나? 야, 너 어디가? 야, 곰 있어, 거기! 뭐지? 어? 어? 사라졌는데?
어. 아니, 야! 뭐야, 우리 친구 아니었어? 난 투순가 하고 안 썼지. 근데 뭐야, 곰 잡았는데 아무것도 없는데요? 아니, 곰을 드디어 잡았는데 아무것도 안 뜨고 쟤는 왜 나랑 같이 곰을 잡아줬으면 왜 잡고 나서 나를 때리는 거고 왜 가만히 있는데 뭐 나를 못 잡아 쟤는 또? 얘 뭐 나 템 주러 온 건가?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... 이딴 통... <laughs> 이걸로 나를 도우러 온 건 아니겠지. 설마. 이딴 총으로. 아씨. 아니 진짜 온갖 거 다 하네. 진짜 오늘 비켄디 모든 것을 다 파헤쳐 보는 중이네요. 아니 근데 어떻게 곰을 잡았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요? 어떻게 곰을 잡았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? 걔 주변에 보급상자가 있다고요? 아, 어딘지 알 것 같아. 수호자였어요? 근데 그걸 왜 이제서야. 그래? 그러면 이번에는 방향을 틀어볼게요. 일단은 할 건 다 했어. 곰도 봤고요. 곰도 잡았고요. 그거 타고 다니는 것도 타봤고 태풍 안으로 들어가 봤고 할 거 다 했어. 이제 남은 거는 맞아요. 상자 서리. 곰이 지키고 있다는 그 상자 한번 서리해 보겠습니다. 곰이 설마 차도 부시나? 이거 자... No! No! 이건가 봐! <laughs> 개무섭네. <laughs> 못 봤어, 씨. 그래도 이게 상자인가 봐요. 보니까 보급 상자라고 돼 있네. 와, 이거 혼자선 힘들겠다. 아. 어때? 낭만 있어 보여? 어때요? 나 좀 뭔가 감성샷 나왔나? 인스타 각인가 이거? 나 그냥 여기 앉아서 오로마만 봐도 기분 좋을 것 같아.